오늘은 세 번째 단원인 반영구 화장의 기초 이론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론뿐만 아니라 현장 실무에서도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시험에도 당연히 출제되는 부분이 바로 이 반영구 화장의 기초 이론 부분이라 할 수 있고, 시험에 나오면 어려운 부분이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반영구 화장의 기초 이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꼼꼼하게 학습을 진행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 단원 반영구 화장 기초이론 중에서 반영구 화장의 기본 시술 테크닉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영구 화장은 시술자 누구나 선이나 면이나 점을 활용해 가지고 세부적인 다양한 형태의 반영구 시술 기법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시술 표현 테크닉에는 우리 수지기법이나 엠보 기법, 자연 눈썹 기법, 콤보 기법, 뭐 화장 눈썹 기법 등이 있겠죠. 그 외에도 뭐 쓰리디 기법이라든지 포디 기법이란 이름으로 혼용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반영구 시술자들이 각자 사용하는 반영구의 기기나 종류, 상표 이름, 기기의 사용 유무에 따라서 시술 기법의 명칭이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크게 구분한다면 기기 사용 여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기기 사용 여부에 따라서 우리 수지기법, 엠보 기법, 머신 기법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에 따른 시술 테크닉 표현 기법으로 분류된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영구 시술자는 대상에 따라서 선, 면, 점 등을 알맞게 선택해서 복합 시술 형태로 시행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기본 시술 기법에는 선기법, 면기법, 점모기법 등이 있습니다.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선기법은 라인 테크닉으로 눈썹을 결정하게 되는 결 방향으로 눈썹의 흐름을 선으로 한 올 한 올 그리며 표현하는 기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얼굴과 자연스러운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선기법은 선을 활용하는 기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면기법은 얼굴과 조화를 이루도록 디자인을 색칠하여 채워주는 표현기법이라고 되어 있죠. 즉 그라데이션 효과를 통해 얼굴 인상과 또렷하고 깔끔하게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면은 채워주는 표현기법. 자, 그럼으로써 그라데이션 효과를 통해서 얼굴 인상과 또렷하고 깔끔한 입체적인 표현 기법이 바로 면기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묘기법은 선을 쓰지 않고 원하는 형태의 많은 미세한 점을 찍어서 표현하는 기법으로 부드러운 컬러 시술에 적합한 기법이 점묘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미세한 점을 찍어서 표현하는 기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반영구 기본 시술 세부 테크닉에 대해서 알아보면 첫 번째로 이 포인트 테크닉이 있는데 점찍기라고 합니다. 반영구 도구를 구십 도로 하여 천천히 점이 나오도록 하여 점을 찍는 것을 의미하죠. 두 번째로 스트라이크 테크닉이 있는데 부드럽게 그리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반영구 도구를 사십오 도로 하여 속도나 길이에 따라서 각도를 달리하여 그리면 됩니다. 플랫 바늘 사용 시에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로 우리 tapping 테크닉이라고 있는데 가볍게 그리기라는 뜻입니다. 반영구 도구를 사십오 도로 하여 짧게 스치듯이 그리는 것을 우리가 바로 tapping 테크닉, 가볍게 그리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번째로 스크래치 테크닉이 있는데 긁듯이 그리기 이렇게 되어 있죠. 반영구 도구를 구십 도로 유지한 채 지그재그로 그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색소 주입 시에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엠보 테크닉이 있는데 곡선형 그리기를 말합니다. 우리 엠보 하면 곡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반영구 도구를 표면과 구십 도를 유지하면서 곡선형 플랫 바늘로 자연스럽게 어, 곡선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연 눈썹 시술 시에 적합한 것이 바로 이 엠보 테크닉이라고 보면 되겠죠. 즉 곡선형 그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험에 잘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라인 테크닉이 있습니다. 일직선 그리기라고 할 수 있는데 반영구 도구를 표면과 구십 도를 유지하면서 일직선으로 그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입술 표현 시에 우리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롤링 테크닉이 있습니다. 원 그리기가 있는데 반영구 도구를 표면과 구십 도를 유지하면서 동그란 원을 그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세밀하게 색소 주입 시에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 반영구 화장의 시술 대상과 우리 세 번째 반영구 화장의 시술 금지 대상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영구 화장의 시술 대상자를 주로 꼽는다면 첫 번째로 모델이나 배우 또는 직장인 여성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매일매일 메이크업 화장을 하시는 분들에게 반영구 화장을 통해서 어, 그 불편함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수상 스포츠 등의 운동을 즐기는 사람 같은 경우 화장이 잘 지워지니까 반영구 화장을 함으로써 화장이 지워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세 번째로 우리 화장품 알레르기가 있어서 고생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화장품을 쓰지 못하니까 반영구 화장을 함으로써 화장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신체적으로 불편해서 메이크업하기가 힘든 사람도 바로 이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반영구 화장이라 할 수 있죠. 또 다섯 번째로 또렷하고 선명한 눈매 등 외모를 개선하기를 원하는 사람 같은 경우도 반영구 화장을 함으로써 좀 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또 수술하기 힘든 흉터가 있는, 즉 눈썹에 화상 흉터가 있는 분들에게도 반영구 화장을 통해서 흉터를 숨길 수가 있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반영구 화장의 시술 금지 대상으로는 첫 번째로 우리 피부암 및 급성 피부 질환이 여기에 해당이 되죠. 여드름 치료제인 로아큐탄이나 레틴 A 복용자의 경우는 투약 중지 삼 개월 이후에 시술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백혈병, 혈우병, 간질병 환자는 반영구 시술 금지 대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세 번째로 임산부 같은 경우는 출산 후 시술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우리 바이러스 감염자가 반영구 시술 금지 대상이라 할 수 있고, 다섯 번째로 우리 켈로이드나 정맥류도 여기에 해당이 되고, 여섯 번째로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있는 경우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레이저나 화학약물로 문신 제거를 받은 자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문신 제거한 날로부터 최소한 이 개월 이후에 시술이 가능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여덟 번째로 알코올 중독 또는 약물 중독자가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알코올 중독 치료제인 안티부스 복용자의 경우는 투약 중지 삼 개월 이후에 시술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로 어린이를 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반영구 화장의 시술 금지 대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그 우리 학습 파일에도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확인을 다시 한번 꼭 해 두시면은 어, 좋을 것 같고요. 실무에서도 알아야 될 일이지만 시험에서도 반드시 나오는 부분이 바로 이 반영구 화장의 시술 금지 대상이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영구 시술은 가능하지만 반영구 시술 전에 주의할 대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관절염 환자, 류마티스 질환, 고혈압, 당뇨병, 화학물질 알레르기, 심장질환자에 대해서는 반영구 시술은 가능하지만 반영구 시술 전 주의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반영구 화장 우리 부위별 세부 시술 대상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눈썹 반영구 화장에 해당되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되는지 먼저 알아보게 되면, 우리 눈썹 반영구 화장은 본인이 피부와 머리카락 색상을 기본으로 해서 눈썹 사이사이에 채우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자신의 눈썹처럼 디자인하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러면 눈썹 반영구 화장의 시술 대상자로는 눈썹 숱이 없어서 반쪽이 된 경우나 탈모 및 탈색된 경우, 사고로 인해서 눈썹 부위에 흉이 난 경우, 눈썹 좌우의 모양이 대칭이 아닌 경우, 문신으로 인해서 변색된 눈썹을 검은 눈썹으로 수정해야 할 경우 눈썹 메이크업에 자신이 없는 경우가 해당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아이라인 반영구 화장에 해당되는 우리 시술 대상자로 본다면, 아이라인은 우리 속눈썹 안쪽의 선을 따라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꾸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라인을 한 티가 나지 않게 눈매만 또렷해 보이고 깊이 있어 보이게 하고 눈이 커 보이도록 하는 시술이 우리 아이라인 반영구 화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라인 반영구 화장의 우리 시술 대상자로는 눈이 작거나 속눈썹 숱이 적어 희미한 경우, 올라가거나 내려간 눈의 윤곽 수정 시 눈 좌우 모양의 대칭이 맞지 않거나 쌍꺼풀 수술 후에 어색하고 부자연스러운 경우, 네 번째로 우리 아이라인 메이크업에 자신이 없는 경우, 다섯 번째로 우리 화학약품 등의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가 여기 해당이 되죠. 즉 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 등의, 자, 이런 부분도 여러분이 체크해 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반영구 화장의 부위별 시술 대상자 중에 눈썹 반영구 화장의 시술 대상자와 아이라인 반영구 화장의 시술 대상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정리해 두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건 실무에서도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 두셔야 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로 반영구 화장 도구별 시술 테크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반영구 화장 도구별로 수지기법, 엠보 기법, 머신 기법이 있고 복합 기술인 콤보 기법이 있겠죠. 자, 그럼 먼저 간단하게 수지기법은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지기법은 수작업으로 일일이 표피층에 색소를 주입시켜 색이나 모양, 대칭 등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정교하고 섬세한 기법 중에 하나로 펜대에 바늘을 장착해서 수작업으로 시술하는 방법이 우리 수지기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 옛날에 전통 문신기법을 반영구 기법으로 변형시킨 기술이라 할 수 있고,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비교적 쉬운 기법이 수지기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큰 실수 없이 시술이 가능한 것이 수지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수지기법의 기본은 시술자가 점묘법 방식으로 일일이 한 올 한 올 수작업 형태로 표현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점들이 얼마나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표현하느냐가 가장 큰 관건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시술 시 미세한 점으로 표현하여 전체적으로 채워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진하거나 인위적이지 않고 메이크업한 듯 자연스러운 장점이 있다는 것이 바로 수지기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썹 숱이 많은 사람이나 없는 사람 또는 실제 눈썹처럼 자연스럽게 연출이 가능한 것이 바로 이 수지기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스케치 범위 내에서 하나하나 일일이 색을 주입하여 점의 크기와 터치의 횟수, 강도에 따라 그라데이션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시술 시 통증이 거의 없고 각질이 미세하게 떨어짐으로 인해서 리터치가 거의 필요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계 소리에 민감한 고객의 경우는 최상의 테크닉 시술 기법이 수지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수지 눈썹, 자연 눈썹, 뭐 아이라인, 헤어라인, 미인점 등의 표현에 사용되는데 그 결과물이 머신 기법의 화장 눈썹과 유사하지만 수동적 점묘법을 통해서 시술하기 때문에 화장 눈썹과 구분하기 위해서 수지 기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알아두기를 통해서 수지 기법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작업이라 다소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출혈이나 통증이 경미하고 고객들도 큰 부담 없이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수지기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아이라인 시술 시에 고객 반응이 아주 좋은 기법이 바로 이 수지기법입니다. 시술 후 바로 활동이 가능할 만큼 진하거나 붓기도 크게 없으며 각질이 거의 생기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죠. 색빠짐은 불과 십 퍼센트 정도로 이 차 리터치가 필요 없는 기법이고 시술 후 원하는 색상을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머신이나 엠보 기법에 비해서 유지기간이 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부에선 시술의 노하우를 가진 시술자들이 수지 기법을 쓰리디 기법이라는 명칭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그 기본 테크닉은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죠. 수지 도구를 활용한 우리 수지 기법의 활용 방법을 보면 니들, 즉 바늘을 옆으로 살짝 누워진 상태에서 점을 찍듯이 한 땀 한 땀 뜨면서 색소를 주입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니들은 너무 콕콕 점으로 찍는 느낌이 아니라 쿡 찍어서 약간 뒤로 나오며 눌리면서 긋는 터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썹 시술과 아이라인 시술은 터치 방법과 각도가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눈썹은 바늘의 힘을 빼면서 튕기듯이 터치를 하고 조금 진하다고 할 정도로 해주어야 탈각 후에 자연스럽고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니들의 각도는 아이라인 시술 시 때는 조금 눕혀서 하고 눈썹 시술 시에는 아이라인보다 각도를 좀 더 세워서 잘 채워나가면 자연스럽고 입체감 있는 예쁜 눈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눈썹을 아이라인과 같은 터치감으로 하게 되면 점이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수지 기법은 특히 터치의 횟수와 강도에 따라 색이 연하게 표현되기도 하고 짙게 표현되기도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자연스러움을 살리기 위해서는 감각적인 그라데이션 표현이 잘 표현되고 실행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눈썹 앞머리는 연하게 꼬리 쪽으로 갈수록 점점 진하게 하고 터치 횟수는 꼬리 쪽으로 갈수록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엠보 도구를 활용한 엠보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보라는 펜에 엠보 라이더라는 특수제작 수지침을 활용하여 눈썹 사이에 한 올 한 올 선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바로 엠보 기법이라 할 수 있고, 대표적으로 자연 눈썹 기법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래 중국의 수지층 기법에서 유래되어 반영구 화장에 사용되고 있고, 오로지 기술자의 테크닉에 의해 눈썹의 형태와 아름다움이 결정되는 고난이도 기법이 바로 엠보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눈썹이 듬성듬성하거나 비어있는 사람의 경우 눈썹 형태와 결을 따라서 한 올 한 올 그려주어 실제 눈썹이 있는 듯한 입체감 있는 표현이 가능한 것이 엠보 기법이라 할 수 있고, 선의 개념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번지거나 변색이 없고 색이 진하지 않기 때문에 어색함이 없습니다. 바로 외출이 가능하죠. 시술 다음 날부터는 화장을 해도 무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머신 도구를 활용한 머신 기법이 있겠습니다. 머신 기법은 로터리 머신 또는 디지털 머신에 니들을 끼워서 사용하는 테크닉으로 눈썹을 그라데이션하는 기법이 바로 머신 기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바늘이 자동으로 상하로 움직이면서 피부 표면에 색소를 주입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로 눈썹, 아이라인, 입술, 미인점 등에 사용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머신 기법은 펜슬을 이용하여 눈썹을 그린 듯하게 표현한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를 화장 눈썹 기법이라고 하죠. 시술 직후에는 탈각될 때까지 색이 많이 진해 보일 수 있고, 탈각될 때 빠짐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추후에 반드시 별도의 리터치가 필요한 것이 머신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콤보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콤보 눈썹 기법은 머신 기법인 화장 눈썹 기법과 엠보 기법인 자연 눈썹 기법을 병행하여 시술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 복합적으로 사용하는 기법을 의미합니다. 자, 예로서 우리 머신 기법인 화장 눈썹 기법과 엠보 눈썹인 자연 눈썹 기법을 활용하게 되는 것이죠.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눈썹 앞부분은 거의 없고 뒷부분은 연하게 있는 눈썹인 경우에 머신 도구를 활용한 화장 눈썹 기법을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채우고, 뒤쪽은 엠보 기법을 활용한 자연 눈썹 기법으로 눈썹결에 맞추어 한 올 한 올 선으로 표현하는 기법이 바로 콤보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콤보 기법은 두 가지 이상의 도구를 활용해서 시술하는 기법을 콤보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반영구 화장의 시술 기본 테크닉과 반영구 화장의 시술 대상자, 또한 반영구 화장의 시술 금지 대상자, 그리고 반영구 화장의 시술 도구에 따르는 기본 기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반영구 화장의 기초 이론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